오늘은 누수 관련 분쟁 대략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누수 발생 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전문 누수탐지 업체를 통해 정확한 원인을 파악하는 것입니다. 이는 누수의 책임 소지를 명확히 하기 위해 중요합니다. 아파트 누수에서 전유 부분에서 생긴 것이면 위층 소유자가 책임져야 하고, 공용 부분에서 생긴 것이면 아파트 입주자 대표회의가 책임져야 하겠지요. 그리고 위층에 세입자가 있으면 세입자 책임인지 소유자 책임인지 여부도 문제이고, 위층 소유자가 누수의 원인이 된 공사를 해주지 않을 때 어떻게 강제할 수 있을까도 문제됩니다. 정신적 피해에 대해서도 보상받을 수 있는지 여부도 문제가 됩니다. 시공사의 하자 담보책임기간과 관련하여 공동주택관리법 36조, 시행령 36조, 별표 4에서 기간을 정해놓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파트가 준공된 지 5년이 지나 더 이상 시공사의 누수 책임을 물을 수 없게 되었다면 이제는 누수를 야기한 원인 제공자인 위층, 전유 부분 소유자나 입주자 대표회의를 상대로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전유 부분의 하자는 각 구분 소유자가 책임지고 공용 부분의 하자는 전체 구분 소유자가 공동 책임져야 하지만 보통 입주자 대표회의, 즉 관리주체인 관리소장이 가 나서서 장기수선 충당금으로 보수해주고 있습니다. 누수 원인이 불분명한 경우 소송실 무상으로는 위층 세대 소유자, 세입자와 입주자 대표회의 모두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하고, 소송 과정에서 감정을 통해 원인이 밝혀지면 그 가해 당사자만 남겨두고 나머지 당사자들에 대해서는 소를 취하하는 방식으로 진행합니다.